첫 번째로 중계할 경기는 웰컴님이랑 팔사님. 서로 라벌 미러전인데 유일하게 다른 거라고 한다면 파볼을 쓰는지 아니면 화살을 쓰는지 이 차이밖에 없고, 로얄 셰프로 인해서 라벌도 꽤나 value가 많이 올랐죠. 간단하게 스펙을 먼저 보고 가자면 웰컴님은 최고 시즌에 세계 랭킹 3등, 그리고 현재는 세계 랭킹 54등입니다. 그리고 팔사님은 최고 시즌에 세계 랭킹 15등, 현재 세계 랭킹 2등이네요. 바로 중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웰컴님, 위쪽에 팔사님입니다. 자, 일단 무리해서 선패를 빼고 있지는 않고 팬케이크가 다 차고 나서도 좀 간을 보다가 천천히 가드 그리고 발키리 교환이 되면서 스타트가 됩니다. 자, 이러면 일단 시작할 때 가드가 빠지고 그냥 들어가는 거, 발키리 16레벨이 버텨주는 걸 근거로 과감하게 공격 각을 봤어요. 그러면서 감전까지 썼지만 누적딜이 한 대가 들어옵니다. 이거는 진짜 많이 아프죠? 로얄 셰프 자체가 타워 체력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한 대 한 대 맞는 게 진짜 뼈 아프죠? 일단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하는 웰컴님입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오른쪽에 데미지를 입었기 때문에 왼쪽으로 라바 빌드업 해주면서 16레벨 되고, 그걸 보고 웰컴님은 오른쪽으로 라바 빌드업 해주네요. 이거 인드를 서로 수비에 쓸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인드를 공격적으로 사용을 해주는 모습, 아마 상대가 인드를 쓸 걸 아니까 그걸 생각해 주는 게 아닐까 싶고, 지금 보면은 라바 17레벨 받고 나서 웰컴님은 천천히 인드를 빼주면서 수비 라인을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이거 왼쪽은 줘야 될 만한 상황으로 보이고, 무리하지 않고 수비는 그냥 여기까지만. 이게 아마 16렙 라바펍이 좀 까다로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해골 드래곤까지 사용을 해준 것 같고요. 오른쪽은 계속 이렇게 데미지 들어가는 것만 해도 까다롭죠. 파볼로 견제하면서 오른쪽은 이러면 화살까지 쓰면서 확실하게 수비해 주네요. 자, 왼쪽에 데미지 한 대까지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인드 체력 많이 빠지는 것도 굉장히 기분 좋고, 왼쪽으로 라바 빌드업을 해주면서 지금 16레벨이 되는 턴은 아니지만 이거 오른쪽 수비할 생각도 하면서 일단 이거 수비 유닛 생각해서 빌드업을 해주는데 일단 발키리로 잘 끌어오면서 해골 드래곤으로 정리까지. 자, 공격 들어가요. 발키리로 계속 땡겨주곤 있는데 이러면 감전을 좀 늦게 써주면서 어그로 돌렸고, 자, 이거 수비에 인드를 꺼내면서 파볼스 엘릭서가 없긴 했는데 데미지는 일단 여기까지만. 자, 역공 가드까지 쓰면서 넘어오고, 이거는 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때 일부러 파볼로 변수를 주는 느낌으로 천천히 써줬죠. 그리고 발키리 16렙이 되긴 하지만 큰 변수가 생기진 않는 턴.
이러면 발키리가 정리가 되면서 잠깐 이렇게 되면 이거 수비 충분히 가능하죠? 아, 진화 감전까지 썼는데 데미지 안 들어가. 이거 라바 중간에다 빼고 들어오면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는 턴이고 수비 어떻게 가능할지 일단은 파볼로 버텨놓고, 자, 인드를 쓰더라도 지금 감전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올 만한 턴이고 뒷라인? 아, 이렇게 되면 네, 오른쪽을 지키지 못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왼쪽으로 발키리가 버려질 만한 턴에 센터로 그냥 벌룬을 보내고 진화감전을 이용하면서 딜 로스를 만들어서, 그리고 로얄 셰프가 DPS가 좀 낮다는 걸 활용해서 데미지가 한 대만 들어가면 끝낼 각이 나오니까 그 각을 봤던 것 같은데, 거기서 그 11엘릭서 정도가 좀 무의미하게 빠지게 되면서 라바 역공턴이 나왔고 수비가 불가능해서 결국 아쉽게 2대1로 마무리가 된 경기입니다. 확실히 라바 빌드업을 하면서 라바 17렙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벌룬을 붙여주면서 16렙 2개로 진짜 세게 들어갈 수도 있고, 되게 로얄 셰프가 라벌이랑도 잘 맞는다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경기였네요. 라바 유저분들이 고블린슈타인이 나오고 나서 라벌을 쓰기보다는 그냥 벌룬 빼버리고 번개를 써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라바 덱을 쓰게 됐었는데, 속상한 라바 유저분들에게 좀 로얄 셰프 출신의 희소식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네요. 다음 경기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중계할 경기는 이세이님이랑 테크님 경기인데, 이세이님은 페렘, 근데 진화 아처를 쓰는 소스네요. 그리고 테크님은 자고파키 엘바죠. 일단 스펙 빠르게 보고 가볼게요. 이세이님은 최고 시즌의 세계 랭킹 21등, 그리고 현재 세계 랭킹 772등입니다. 그리고 테크님은 최고 시즌이 세계 랭킹 14등, 그리고 현재는 세계 랭킹 29등이네요. 자, 바로 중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님은 일단 단검 공작 부인이고, 이세이님은 로얄 셰프 확인이 됐죠. 분노 쓰면서 헬스 정리하고 스타트. 그리고 감전까지는 교환이 됩니다. 아처는 갈라주더라도 16렙 되는 게 엄청 큰 의미는 없을 게 상대가 단검 공작 부인이라 그냥 무난하게 정리가 되는 그림이 아닐까 싶고요. 안쪽에서부터 천천히 고블린슈타인으로 수비 라인 잡아주고요. 자, 그냥 천천히 서로 교환하면서 스타트. 자, 이거는 분노로 써놓고 일단 스킬이랑 교환이 됐어요. 자, 그럼 데미지가 한 대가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시작할 때 그냥 무난하게 서로, 와, 화살 진짜 과감하게 돌렸죠. 엘릭서가 뭐 크게 앞서는 정도의 턴은 아니었는데, 자, 일단 과감하게 썼고 낚시꾼으로 안쪽에서 수비 해주면서 여기까지. 자, 테크님도 엘릭서는 천천히 사용해주기 위해 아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세이님은 다시 한번 진화 아처 사이클 돌려줍니다. 이러면 다음 턴에 진화 아처를 찾을 수가 있고요. 자, 다시 한번 1법.
고블린 슈타인으로 1법은 깔끔하게 수비가 잘 될 것 같죠? 자, 스파키 나오는 거 이거 씹히고 들어가는 거면 엘릭서 차이가 충분히 생길 수 있는 턴이에요. 이제 두 배 턴이 다가오고 근거 있는 수비적으로 스파키를 쓸 수 있는 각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써주는 걸 볼 수가 있었고, 아, 근데 스파키가 맞으면서 오히려 스킬각도 나와버리고 오른쪽 렘라를 수비하기 위해서 엘바를 뺐기 때문에 왼쪽에 투자하면서 뭐 스파키를 살리고 하는 각은 못 봤습니다. 이렇게 스파키가 정리가 됐고요. 오른쪽은 페카 16렙 되면서 깔끔하게 엘바 정리까지. 자, 서로 진화 아처와 진화 감전이 일단 오른쪽 끌어주면서 잡겠다는 거고 가드 보내놓고 굉장히 과감해요 이거. 자, 분노로 정리해주면서 자르고 왼쪽에 진화 아처들이 다 박히나요? 와, 심지어 16렙 되면서 와, 진짜 이게 오른쪽에 스파키로 이제 수비라인이 잡히면서 하는 각을 봤기 때문에 왼쪽에 과감하게 가드 보내주고 상대가 1법을 쓰면서 수비할 걸 알았기 때문에 와, 렘라랑 이렇게 시너지를. 자, 그러면서 16렙 되면서 정리해주고 오른쪽은 몬스터로 버텨놓고 왼쪽에 오히려 가드를 써주네요. 오른쪽에 가드를 쓰려나 싶었는데 야, 몬스터로 버텨놓고 오히려 가드는 왼쪽에 써주는 그림. 이제 엘바 수비에도 가드가 굉장히 효율이 좋으니까 와, 진짜 수비 침착하게 정말 잘했죠. 뭐 로얄 셰프가 1렙씩 올려주면서 체급을 키워서 그런 데서 오는 이제 변수나 고점 뭐 그런 것도 중계 포인트가 될 수 있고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만 그 이세이님의 진짜 디테일한 세심한 그런 운영들이 너무 돋보였던 그런 중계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오른쪽으로 스파키가 빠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왼쪽으로 가드 던지면서 간 보고 그걸로 단검 공작부인 스택 빼줄 생각 해주면서 뒤에다가 렘라 붙이고 진화 아처로 상대 1법 나올 거 아니까 정리해줄 생각까지, 야, 이런 과감한 판단들이 진짜 눈에 띄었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역시 천상계 경기는 진짜 볼 때마다 중계할 때마다 눈이 즐겁네요. 오늘 중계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안녕.